은퇴 후 여유롭게 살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그때 왜 그랬을까? 수많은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합니다. 후회합니다. 그중 가장 많이 후회한 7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국민연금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국민연금 그냥 받으셨나요? 조기 수령했다가 후회한 분들 많습니다. 65세까지 연기하면 최대 36% 더 받습니다. 1년만 더 납부해도 매달 10만 원이 늘기도 합니다. 국민연금 전략 없으면 평생 손해입니다. 두 번째, 건강관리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치아가 아프고 무릎이 시큰거리는데 병원비는 계속 올라갑니다. 일하느라 바빠서 못 챙겼죠. 그땐 괜찮았는데 이젠 건강과 돈을 함께 잃습니다. 건강은 은퇴 후 가장 큰 자산입니다. 세 번째, 자녀 지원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자녀가 힘들다기에 집도 돈도 다 내줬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나 혼자입니다. 생활비도 부족합니다. 자녀도 중요하지만 내 노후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. 네 번째, 집 부동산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아이들 있으라고 큰 집 샀는데 이젠 다 나가고 저 혼자입니다. 관리비, 난방비, 세금까지 집이 아니라 짐이 됐습니다. 집 줄이면 생활비가 확 줄고 현금도 생깁니다. 다섯 번째, 인간관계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퇴직하고 나니 전화 올 사람도 없습니다. 만날 사람도 없습니다. 우울한 이유, 바로 관계 단절입니다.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. 여섯 번째, 소득활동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이젠 좀 쉬자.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소득이 끊기니 불안해졌습니다. 지출은 그대로고 생각보다 오래 삽니다. 작게라도 일하거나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. 일곱 번째, 보험. 이거 안 하면 은퇴하고 진짜 후회합니다. 보험료만 한 달에 50만 원. 그런데 막상 아플 땐 보장 안 됩니다. 특약은 끝났고 해지하면 손해라 그냥 둡니다. 그 돈이면 외식도 하고 여행도 갑니다. 지금 내 보험 꼭 점검하세요. 마무리. 은퇴 후 후회하는 7가지. 당신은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? 지금 바꾸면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진짜 후회합니다.